이번 시간에는 신동엽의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작품 볼게요. 이 작품은 1960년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1960년대는 독재 정권의 억압이 있었어요. 이 작품은 참여시예요. 참여시는 60년대 현실 인식이 드러나 있어요. 이 작품에서도 60년대 그 현실, 독재 정권의 억압, 그 현실에 대한 인식, 비판적 인식이 드러나 있습니다. 볼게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누가 구름 한 송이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하늘이라는 것은 플러스예요. 자유와 평화의 세상이에요. 자유, 평화의 세상. 누가 구름 한 송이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맑은 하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예요. 하늘은 플러스다. 표현법 보면은 여기에서는 그냥 하늘이에요. 근데 여기에서는 구름 한 송이 없이 맑은 하늘 늘어났어요. 점층법이 쓰였고요. 그 다음에 누가 보았다 하는가, 누가 보았다 하는가 반복되었어요. 반복법. 그 다음에 설의법이 쓰였습니다. 누가 보았다 하는가, 설의법, 못 보았다는 뜻이에요. 못 보았다. 누구도 하늘을 못 보았다. 누구도 자유 평화의 세상을 못 보았다. 이런 뜻이에요. 못 보았다. 네가 본 건 먹구름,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여기에서 너는 청자입니다. 민중을 의미해요. 민중들아, 네가 본 거는 먹구름이다. 하늘이 아니야. 먹구름을 봤어. 먹구름이라는 것은 시커멓잖아요. 부정적 현실을 의미합니다. 부정적 현실. 그러니까 본 거는 먹구름이지 하늘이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일생을 착각하며 살았어요. 착각. 진실을 알지 못했어요. 이거는 민중들의 현실 인식이 잘못되었다는 걸 드러내요. 민중들의 현실 인식이 잘못되었다. 당시 현실도 문제가 있었어요. 독재 정권의 억압, 구속 이런 현실의 문제도 있었는데 민중들의 현실 인식도 잘못되었었어요.
네가 본 건 지붕 덮은 쇠 항아리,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민중이에요. 민중들이 본 건 지붕 덮은 쇠 항아리다. 근데 그거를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지붕 덮은 쇠 항아리예요. 덮고 있어요. 쇠 항아리가 의미하는 것은 구속과 억압의 현실이에요. 아까 먹구름은 새까맣다고 했잖아요. 부정적 현실, 쇠 항아리는 구속 억압의 현실을 의미합니다. 네가 본 거는 지붕 덮은 쇠 항아리지 하늘이 아니야. 하늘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하늘로 알고 일생을 살아갔다. 일생을 착각하며 살아갔어요. 진실을 알지 못함. 알지 못함. 민중들의 현실 인식이 잘못되었다. 민중들의 현실 인식이 잘못되었다. 닦아라 사람들아, 민중들아, 네 마음속 구름, 먹구름을 의미하는 거고요. 찢어라 사람들아, 네 머리 덮은 쇠 항아리. 민중들에게 먹구름을 닦아라. 그 다음 쇠 항아리를 찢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구름을 닦아라, 쇠 항아리를 찢어라. 이거는 이것들을 극복해라. 둘 다 마이너스잖아요. 구름과 쇠 항아리를 극복해라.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해라. 이런 뜻이에요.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해라. 구름을 닦아라, 쇠 항아리를 찢어라. 명령적 어조로 말하고 있어요. 명령적 어조. 아침 저녁 네 마음속 구름을 닦고 티 없이 맑은 영원의 하늘 볼 수 있는 사람은 외경을 알리라. 아침 저녁으로 네 마음속 먹구름을 닦고 먹구름을 닦으면 그런 노력을 하면은 티 없이 맑은 영원의 하늘을 볼 수 있어요. 맑은 하늘, 진정한 하늘이에요. 진정한 하늘을 볼 수 있고요. 외경을 알 수 있습니다. 외경이라는 것은 자유에 대한 외경이에요. 자유에 대한 외경. 외경이라는 것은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것.
우리 성당이나 교회에 가면은 하나님 외경합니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에 대한 외경, 자유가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보면은 구름을 닦고 구름을 닦는 노력을 하면 맑은 하늘, 진정한 하늘을 볼 수 있고요. 자유에 대한 외경도 알 수 있습니다. 자유의 가치를 알 수 있어요. 아침 저녁 네 머리 위 새 항아리를 찢고 티 없이 맑은 구원의 하늘 마실 수 있는 사람은 연민을 알리라. 아침 저녁으로 네 머리 위 새 항아리를 찢어라. 그런 노력을 하면, 새 항아리를 찢는 노력을 하면은 티 없이 맑은 하늘, 진정한 하늘을 볼 수 있고요. 진정한 하늘을 맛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연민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연민은 민중에 대한 연민이에요. 정리해 볼게요. 다시 쇠 항아리를 찢는 노력을 하면은 맑은 하늘, 진정한 하늘을 맛볼 수 있고 민중에 대한 연민을 알 것이다. 차마 삼가서 발걸음도 조심, 마음 아무리며 삼가고요. 조심하고 마음도 아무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자세. 삼가고 조심하고 마음도 아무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독재 정권에 억압이 있어요. 서럽게, 엄숙한 세상을 서럽게 눈물을 흘려 살아갑니다. 서럽다는 거. 이거는 부정적 현실에 대한 서러움이에요. 부정적 현실에 대한 서러움. 그 다음 눈물을 흘려 살아가리라. 눈물 흘려서 살아간다는 거. 인고의 세월을 보낸다. 인고의 세월을 보낸다. 그 다음 하나 더 볼게요. 엄숙한 세상을 볼게요. 여기에서는 엄숙한 세상이라고 했어요. 엄숙하다는 거는 좋은 뜻이에요. 엄숙하다, 뭐 위험이 있다, 근엄하다, 정숙하다. 좋은 뜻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엄숙하지 않아요. 실제로는 암담한 세상이에요. 암담한 세상이다. 독재 정권의 억압이 있는 암담한 세상이다. 이렇게 겉으로 드러난 것과 실제가 다르죠. 반어법 쓰였어요. 반어법 쓰였다.
표면은 엄숙한 세상이라고 좋게 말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암담한 세상이다. 표면과 실제가 다르니까 반어법. 그 다음 눈물 흘려 살아간다는 건 인고의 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거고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누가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이거는 1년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미상관 구조예요. 수미상관 구조다. 효과는 안정감을 줍니다. 그 다음에 현실 인식 강조하고 있어요. 의미를 강조합니다. 현실 인식 강조한다. 다시 볼게요. 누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누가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을 보았다 하는가? 여기는 그냥 하늘인데 여기는 구름 한 자락 없이 맑은 하늘이에요. 늘어났으니까 점층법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누가 보았다 하는가? 누가 보았다 하는가? 반복법이고요. 또 설의법이라고 했어요. 설의법. 못 보았다는 뜻이에요. 못 보았다. 그 누구도 하늘을 못 보았다. 그래서 현실 인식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 보았고요. 정리해 볼게요. 주제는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비판과 현실 극복 의지였습니다. 그러니까 현실 인식을 제대로 해라. 그래서 현실 극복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작품이었어요. 여기까지 정리할게요.